나는 골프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패배를 방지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 벤 호간. 골프는 기술의 게임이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심리적인 것이다. 바비 존즈. 골프는 체스와 매우 유사하다. 스윙은 조각들이고 게임 전략은 도전이다. 게리 플레이어. 골프는 훌륭한 사람들을 만나게 한다. 아널드 파머. 포기하지 마라. 실수는 자신을 개선시키기 위한 기회다. 타이거 우즈. 골프는 결국은 너 자신과의 싸움이다. 다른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오직 너 자신에 대한 것이다. 타이거 우즈. 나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그게 내게 중요한 것이다. 로리 맥컬로이. 골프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스포츠다. 하비 페닉. 골프는 무엇보다도 인내와 자제력을 가진 사람에게만 보상을 준다. 아널드 파머. 골프는 모든 것을 배운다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골프를 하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정말 많다. 헨리 랑허스트. 성공은 골프에서 왔다. 그것은 성취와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법을 배웠다는 것이다. 그레그 노먼. 골프는 정말 쉬운 게임이다. 공을 그냥 가까이 가져가면 된다. 잭 니클러스. 성공은 준비된 기회를 만나는 것이다. 잭 니클러스. 골프는 우주와 같다. 끝이 없다. 앨러스 쿠퍼. 나는 골프를 즐긴다. 그런데 그렇게 즐기지 않는다. 바브 호프.